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커스라는 게, 보드게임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잘 봐주세요. 블로커스는 칠 세 이상 할 수 있고요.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할 수 있어요. 한 최소 삼십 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다 하니까 일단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 음, 일단은 보, 이 게임 판과 빨간색 블럭 스물한 개, 파란색 블럭 스물한 개, 초록색 블럭 스물한 개와 노란색 블럭 스물한 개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은 그러면 하는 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저부터 시작해서 일어, 저부터 시작, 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돌아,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어, 저는 노란색이니까 처음에는 반드시 여기 꼭지점 여기를 이어야 하기 때문에 네 명을 할 수 있어요. 여기 꼭지점에 꼭 채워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은 파란색, 빨간색, 마지막으로 음, 초록색. 아, 밖이 조금 시끄러운 문제가 있어서 제 목소리를 크게 해서라도 방송을 계속 이어갈게요. 자, 그 노란색. 이거를 이을 때는 꼭 이렇게 꼭지점이 이어야 되고요. 이건 안 돼요. 이렇게 변이 막 닿는 것은 안 되고요. 이렇게도 안 돼요. 이렇게나 이렇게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누가 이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파란색 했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로는 도저히 이제 노란색이 이을 수 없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막 이런 꼭지점 이을 수 있는 곳을 다 없어지면 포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또 이기는 방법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거 보세요. 모양 남은 거. 일단은 이렇게 남았는데 지금 이긴 거를 다 포기를 했는데 도랑이 혼자 지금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자, 어떻게 더 이어나갈지 한번 볼까요? 음, 일단은 여기도 있는 거, 여기도 있네요. 아, 이렇게 남았는데 조형, 모양이 이거 말고 이거를 아니야, 이렇게 놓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이 두 개짜리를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점수를 최대한 마이너스를 안 받고 싶으면 이렇게 큰 걸 먼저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 놓을 수도 있고 또 이거를 여기에다 놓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점수 계산을 한번 해보기 전에 빨간색도 있네요. 여기 이거를 놓을 수가 있고 하면 이제 끝났어요. 자, 남은 조각을 보고 이제 점수 계산하는 법을 알려볼게요. 자, 노랑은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두 개가 남고도 이 칸, 네모칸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럼 마이너스 사 점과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총 사 더하기 오를 하면 구니까 마이, 노란색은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 자, 빨간색은 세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네 개로 총합하면 칠, 칠, 십이, 십육, 이십, 이십오에다가 이십, 삼십이 되네요. 마이너스 삼십으로 노랑보다는 점수 마이너스가 높아요. 음, 파랑을 볼까요? 파랑을 보면 사, 이, 팔, 사, 이, 팔에다가 삼 하니까 팔에다가 삼 더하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로 빨강보다 점수가 또 높네요. 자, 초록 오, 오랑 오를 더하면 십에다가 십오예요. 십오와 사, 이, 팔, 팔, 사, 사, 십육에 십오 더하기 십육은 삼십일에 삼을 더해서 삼십사. 그래서 노랑이 이기고, 그 다음엔 빨강, 그 다음에 파랑, 그 다음에 초록, 이 순서대로 이긴 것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긴 방법, 이긴 방법은요. 그, 어, 이 블럭을 스물한 개를 전부 다 쓰면 그 사람도 이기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먼저 시작해서 먼저 다 놓으면 그래도 괜찮고, 이게 늦게 시작했지만 그래도 다 쓰게 되면 그래도 그 사람도 이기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블록스 게임 이거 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음, 점수 계산까지 한번 해보세요. 아는 분, 하는 방법을 아는 분들도 한번 해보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럼 안녕.